안녕하세요. 쭈쭈빵빵 다육이 엄마입니다. 엄마 병원 가는 중에 시간이 조금 남아서 여기 잠깐 들려서 여러분들한테 다육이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름은 모르지만 2,000원 매대 아이입니다. 색깔이 이렇게 아우 은은하니 곱네요. 라울 2,000원에 매대에 있는 아이들이에요. 뭐 이런 애들은 은하월, 하월은 뭐 이렇게 부르지요. 얘는 선인모. 이렇게 요런 아이들이 있네요. 유접고. 뽀빠이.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봐봐. 자기 저번에 뭐 그런 거 있잖아. 야, 총소리잖아, 총소리잖아, 자기야. 어?
돈 들어온 나무. <laughs> 남자. 레트지야.
아니고.
용월이죠? 얘가 큐빅. 2,000원 포트의 아이예요. 2두짜리.
아니, 가게 문 열어놓고.
요런 아이 러우네요. 러우철하네요. 러우철 얼굴이 풀린 거야. 2,000원이래요. 2,000원.
가게 문 열어놓고 일할까?
<laughs> 여기 바위솔 종류 아이들이에요. 샌베르 비분 속에 바위솔 아이들인데 이렇게 월동, 그러니까는 월동을 지금 노지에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어요. 화분 속에서. 얘네들이 지금 다 이렇게 화분 속이 다 습한 상태네요. 비 오면 비 맞고 눈 오면 눈 맞고 여기가 진관동이라 밤이면 영하 10도까지 떨어진대요. 근데 이 아이들이 이렇게 월동하면서 노지 월동하면서 여기 하엽이 지네요. 여기 화분 속에서는 물을 또 안 주면 안 된대요. 그래도 뭐 1년 뭐 겨울에 한 번, 두 번은 또 챙겨줘야 된다고 하네요. 그 월동을 밖에서 노지에서 하면 안 챙겨줘도 비 오면 비 맞고 눈 오면 눈 맞고 이러는데, 이렇게 실내 베란다 이런 데에서는 요런 아이들도 월동을 월동하면서 한 두 번은 챙겨줘야 된다고 합니다. 두 번 정도는 화분 속의 아이들은, 노지의 아이들은 눈 오고 하면 얘네들이 다 수분을 섭취하니까 안 줘도 되겠죠. 여기 내솔아트 이렇게 꾸며놓은 거 이렇게 꾸며놨고요. 하나, 예, 두 번째 탄생하네. 두 번째 한 게 더 훨씬 더 뭐라 해야 되나, 더 부드럽게 연결이 잘 된 것 같아. 더 예쁜 것 같아. 예, 두 번째 하네요. 얘가 첫 번째 작품. 2시간 걸렸대요. 요 아이는 아마 1시간 걸렸을 것 같아요. 두 번째 하면 아무래도 더 쉽죠.
이 아이는 이렇게 화분 속에 이름이 또 요 아이도 겨울에 요런 색 곱게 색이 변하네요. 요거는 마리드.
웬일일까?
요 헤라. 여기
가게는 길로
<laughs> 구독, 좋아요 눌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화이트 그린도 있고요. 이게 트럼펫. 여기 15,000원 돼 있네요. 트럼펫 싼 건지 비싼 건지 그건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이렇게 비싼 아이죠. 이 아이가 트럼펫 모양이 이렇게 안에가 트럼펫 모양으로 구멍이 뚫려 있어요. 둥근잎 비치유리대. 요거 둥근잎 비치유리대가 얼굴이 3두예요. 얘 3두가 뭐 5,000원 돼 있네. 5,000원. 요런 아이들은 4,000원. 레인보우고. 요런 아이들 9,000원 돼 있어요. 뭐 금이에요, 금. 얼굴 3두, 금. 롱기시마죠? 요 롱기시마 6,000원 돼 있어요. 6,000원 얼굴. 얘는 5두, 5두, 4두 이렇게 돼 있네. 얘 루밍이 이렇게 저는 그 손톱만한 아이 4,000원 줬는데 여기 지금 요 아이는 그래도 5, 6cm 되는 것 같은데 7,000원 돼 있네요. 이렇게 커너 종류도 있고. 이 아이 돌기 겨울에 더 이뻐지죠. 레인드라. 여러분들 여기 오면 수경재배하는 아이들도 볼 수 있고요.
아니, 얼른 가게 문 열고 뭐하니?
살구미인들. 우리 엄마가 재촉해가지고 지금 얼른 보고 가야 될 것 같아. 병원 들려서 여러분들 한 주 또 잘 보내시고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